사랑하는 파리장로교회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하시고 건강하시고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요한계시록 십칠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본문을 가지고 지난주에 이어서 큰 성 바벨론 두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칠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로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땅의 임금들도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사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하고 곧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광야로 가니라. 내가 보니 여자가 붉은 빛 짐승을 탔는데 그 짐승의 몸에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으며 그 여자는 자줏빛과 붉은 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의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그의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하였더라. 또 내가 보매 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한지라. 내가 그 여자를 보고 놀랍게 여기고 크게 놀랍게 여기니. 천사가 이르되 왜 놀랍게 여기느냐? 내가 여자와 그가 탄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의 비밀을 네게 이르리라. 아멘. 이제 요한계시록의 끝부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천사가 일곱 번째 대접을 붙자 바벨론의 심판이 진행됩니다. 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바벨론은 하나님 없는 세상, 자신이 하나님이 되어버린 이 세상의 시스템이나 철학, 또 뭐 종교, 사상, 이데올로기, 이 모든 것을 총괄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십칠 장에서 이십 장까지 네 장에 걸쳐서 네 가지의 멸망에 대하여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의 뒷부분에서 다루고자 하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께서 악을 반드시 분명하게 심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자, 네 가지 심판 가운데 먼저 나오는 것이 바로 바벨론의 멸망입니다.
이 바벨론의 멸망하는 모습을 자세하게 묘사하기 위해서 지난주에 살펴본 말씀부터 시작해서 십구 장 십 절까지 바벨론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짐승으로 묘사된 적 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의 심판과 멸망이 진행됩니다. 세 번째로는 용으로 묘사된 사탄의 심판과 멸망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용과 짐승을 따르는 자들, 즉 모든 불신자들의 심판과 멸망입니다. 네 가지 멸망이 이루어지는데 우리 성경에는 마치 시간 순서로 진행되는 것처럼 그렇게 나와 있지만 사실은 시간 순서가 아니라 최후의 심판의 과정을 다양한 측면에서 묘사하고 있는 것이다. 그리고 이 심판은 어떻게 보면 동시적인 것이라고 볼 수도 있는 것이죠. 요한계시록은 이 바벨론의 멸망에 대하여 아주 큰 관심을 갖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바벨론의 멸망에 대한 모습입니다. 바벨론의 멸망은 이미 천사가 여섯 번째 대접을 부었을 때 일어났습니다. 십육 장 십구 절에 보면은 큰 성 바벨론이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 잔을 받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그 내용이 어떤 것인지를 부연 설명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바벨론에 대한 묘사를 말씀 안에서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바벨론을 음녀라고 부릅니다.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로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오 절에는요. 그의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하였더라. 두 번째로는 음녀는 많은 물 위에 앉아 있습니다. 일 절 하반절에 보면은 많은 물 위에 앉은 음녀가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세 번째로 음녀는 땅의 임금들 그리고 땅에 사는 자들과 함께 음행을 합니다. 이 절 말씀인데요. 땅의 임금들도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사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하고. 네 번째로 음녀는 머리가 일곱이고 뿔이 열 개인 붉은 짐승을 타고 있습니다. 삼 절에요. 곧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광야로 가니라. 내가 보니 여자가 붉은 빛 짐승을 탔는데 그 짐승의 몸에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으며.
자, 다섯 번째는요. 음녀는 자줏빛과 붉은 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음행의 더러운 것으로 가득 찬 금잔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그 여자는 자줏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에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자, 여섯 번째 바벨론에 대한 묘사는요. 음녀는 성도들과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해 있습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또 내가 보매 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한지라. 내가 그 여자를 보고 놀랍게 여기고 크게 놀랍게 여기니. 자, 여기까지가 성경에 묘사된 바벨론의 모습이고요. 이 내용들을 가지고 좀 더 구체적으로 바벨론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난주 우리는 바벨론이 사도 요한 당시에는 로마를 가리킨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하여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에 무너집니다. 그때 솔로몬이 지은 성전이 파괴되었고요. 바벨론은 성전의 모든 기병들을 가지고 또 유대인들을 끌고 바벨론으로 갑니다. 마찬가지로 로마는 에이디 칠십 년에 헤롯이 지은 예루살렘 성전을 무너뜨리고 유대인들을 학살합니다. 바벨론은 하나님의 백성을 학살하는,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하는 모습으로 성경에서 묘사되고 있습니다. 바벨론이 했던 일과 똑같은 일을 하는 것, 그것이 사도 요한 당시에는 로마였고요. 오늘날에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영적 의미로 바벨론은 교회와 하나님의 백성인 성도들을 핍박하고 박해하는 것을 말합니다. 오늘 이 음녀 바벨론은 많은 물 위에 앉아 있습니다. 지정학적으로 보면 바벨론은 유프라테스 강으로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마치 천연 요새처럼 아무도 넘보지 못할 큰 성으로 존재하였습니다. 그런데 사도 요한 당시에 바벨론이라고 불리울 수 있는 로마는 큰 물 위에 앉아 있었던 제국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묘사는 지리적인 묘사라기보다는 신학적이며 영적인 묘사라 할 수 있습니다. 로마는 바다를 통치하는 다국적 상업적 제국이었습니다.
십칠 장 십오 절에 가면 음녀가 앉아있는 물이 무엇인지 설명되어 있는데요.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입니다. 그것은 바벨론이라 일컬어지는 이 음녀의 영향력이 온 세계에 미치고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또한 바벨론이 음녀라고 하는 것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 성과는 대조가 됩니다. 요한계시록에서 거룩한 성 예루살렘은 어린 양의 신부로 불리웁니다. 어린 양은 예수님이시고요. 어린 양의 신부는 교회입니다. 바벨론의 성격은 이 절에 묘사되어 있습니다. 이 음녀인 바벨론의 땅의 임금들과 땅에 사는 자들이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해 있습니다. 바벨론은 이 땅의 왕들과 거하는 사람들로 하여금 범죄를 저지르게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음행은 영적인 음행이며 하나님 외에 다른 우상을 경배하며 하나님을 모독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또 이 음녀를 보니까 붉은 짐승을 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짐승의 몸에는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습니다. 음녀 바벨론과 짐승은 운명 공동체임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음녀 바벨론이 짐승을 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바벨론이 망하면 이 붉은 짐승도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짐승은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 바다에서 나온 짐승과 동일한 모습입니다. 따라서 동일한 짐승이라고 할 수 있겠죠? 십삼 장 바다에서 나온 짐승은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적 그리스도적인 인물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정치적 지도자라고 할 수 있겠죠. 당시에는 로마의 황제를 의미했고 지금도 기독교를 박해하고 우상을 숭배하게 하는 권력을 가지고 있는 독재자나 지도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일곱 머리와 열 뿔. 여기서 일곱 머리는 완전을 상징하고 있는 칠을 사용함으로써 이들의 힘과 권세를 볼 수 있는데요. 로마 제국으로부터 세상 종말에 이르기까지 반기독교적인 모든 제국이나 통치자들에 대한 상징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 열 뿔은 그 제국의 통치자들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분봉왕과 같은 그런 지도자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들은 육 절에 보니까 성도들의 피와 예수 증인들의 피에 취해 있습니다. 이들이 교회와 성도를 어떻게 박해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또한 바벨론은 화려하고 사치스러운 것으로 치장했습니다. 눈으로 보기에는 너무 좋아 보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화려함에 유혹을 받아 넘어졌습니다. 사절에 보니까 자줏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있다고 묘사되어 있지요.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몄습니다. 손에는 금잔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금잔 안에는요, 가증한 물건과 음행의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였습니다. 지금 이 세상에 취해 있는 모습을 보면 이 바벨론의 모습을 살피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이 세상의 자랑이 어디 있습니까? 사람들은 세상의 화려함과 죄악의 모습에 취하여 그것을 좇고 따라가고 있으며 결국 그 길이 사망의 길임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향해 멈추지 않고 달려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와는 대조적으로 요한계시록 십구 장 팔 절에 가서 보면은 성도들의 모습이 나오는데요. 바벨론의 이런 화려함과는 대조적으로 성도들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성도들은 깨끗한 옷을 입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유혹에 빠지지 않고 말씀과 삶으로 자신을 지킨 교회와 성도들의 모습입니다. 울산교회를 시무하시는 정근도 목사님은 다음과 같이 바벨론의 정체를 말씀하는데요. 큰 성 바벨론의 몰락은 결코 한 도시의 몰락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큰 성 바벨론은 인류 문명의 대명사입니다. 지금껏 사람들이 만들어 온 모든 문명을 지칭합니다. 이 세상 모든 문명은 반드시 그 종말을 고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바벨론 문화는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에 빠져들 것입니다. 온 세상을 타락시킨 그 문명과 문화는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으로 무너질 것입니다.
자, 바벨론에 대해서 요약해 보면은요. 바벨론은 먼저는 정치적이고 경제적인 힘의 세력입니다. 그러나 정치적이고 경제적인 힘으로 하나님의 백성을 통제하려고 하는 모습을 볼 때 이것은 영적인 세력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를 통해 하나님의 백성들을 신앙의 길에서 이탈하게 만들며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살도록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바벨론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하나님 없는 화려한 세상을 의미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자체가 우상입니다. 그러나 이 화려함이 무너집니다. 풀이 마르고 꽃이 시들어가듯이 이 세상의 화려함은 한순간에 무너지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 믿음의 성도들에게는 영원한 것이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과 삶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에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그러자 사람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여러모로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선배들이 살았던 시대 또한 결코 쉬운 시대는 한순간도 없었습니다. 노아의 시대, 아브라함의 시대, 모세, 또 수많은 선지자들, 그리고 예수님 당시, 그리고 초대교회, 그리고 종교개혁, 지금 우리가 신앙생활하기 쉬운 시대는 어느 한순간도 없었습니다. 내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성경적으로 볼 때는 종말의 시대요. 가장 깨어 있어야 하는 시대입니다. 바벨론의 권세는 언제나 늘 강했습니다. 물론 종말의 때가 가까울수록 그 강도가 더 세어진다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종말의 때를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본다면 지금 내가 서 있는 이 현실이 종말의 시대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성도들은 그래서 종말론적 삶을 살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시대를 알고 계십니다. 이 어려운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교회를 맡기셨고 사회를 맡기셨고 가정을 맡기셨고 이 지구촌을 부탁하신 것입니다. 바벨론은 반드시 무너집니다. 우리는 영원한 약속을 바라보며 순결한 신부가 되도록 계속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 어느 시대에 살고 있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그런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바벨론의 심판을 보면서 오늘 우리의 목적, 삶의 방향은 분명해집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시는 또 저와 여러분 한 주간의 삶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마친 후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교회와 가정과 또 이 사회와 이 어려운 시대에 우리를 복음의 증인으로 부르신 이유와 목적을 생각하면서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시고 건강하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